단백질 쉐이크의 새로운 기준을 찾고 계신가요? 셀렉스 프로틴 락토프리 플러스는 고단백 영양 보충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하루 한 번 사 스푼만 섭취하면 근력 개선과 건강한 체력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맛이 진하고 고소하며 물에 타도 맛이 좋아 꾸준히 섭취하기 쉽습니다. 살짝 달콤하면서도 칼로리가 낮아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어요. 구성이 알차고 금방 녹아내리는 빠른 용해력 덕분에 바쁜 일상에서도 간편하게 섭취 가능하죠. 리뷰에서도 맛이 일품, 탄력이 좋아졌어요, 구성이 알찼어요 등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신뢰할 만한 제품입니다. 건강과 근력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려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